서울중앙지방법원 사건진행조회는 어디서 하나요? 사건번호와 당사자명을 확인하신 후 법원 홈페이지 전자민원센터에 로그인하여 사건조회 열람 메뉴를 선택하시고 사건번호를 입력하시면 실시간 진행 상황을 확인할 수 있으며 전자소송 이용자는 전자소송 시스템 내 사건 목록에서 동일하게 조회가 가능하십니다. 오프라인으로는 본관 일 층 민원실 송무민원 창구의 사건번호와 신분증을 지참해 방문하여 조회 신청서를 작성하신 뒤 화면 또는 프린터로 진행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고 기일 변경, 추가 서류 제출 등 후속 조치가 필요할 경우 즉시 접수에 대응하시면 됩니다.